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투자자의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은 반등할 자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낙폭이 조금 더 확대됐습니다. 오늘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어, 운동 경기 중에 피구라는 종목이 있죠. 네. 어, 내 앞에 그 상대편이 있어가지고 공을 받아서 던졌는데 맞췄는데 그 공이 다시 내 얼굴을 쳤습니다.
네. 오늘도 바로 질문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상승하길 기대했는데 하락이 또 컸습니다. 오늘도 우리나라만의 문제인가요?
오늘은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데 우리나라는 오르지도 못하고 있다가 빠지는 거라서 충격이 어, 배가 되는 것 같고, 오늘은 정말 힘든 하루인데요. 사 일 연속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이렇게 많이 나오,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오늘 매도가 어, 제일 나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 시장의 흐름은 아침에는 괜찮았잖아요. 아침에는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열두 시가 지나고 나서부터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열두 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일본은행의 금리 동결이 있었거든요. 뭐 특별하게 나온 건 아니고 어, 올해 그 일본 경제 성장률을 영 점 구 퍼센트나 상향했어요. 삼 점 팔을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작년 수치는 하향 조정하고 올해는 좋다, 그리고 뭐 경제가 잘 굴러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물가 상승 전망치를 상향했거든요. 영 점 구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상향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 때문에, 그거 단 하나 때문에 빠졌다 이렇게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흐름상으로는 아침에 유가가 어제 그 사우디 동맹군이 그 예멘 수도를 공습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유가가 팔십삼 달러를 넘었다가 오늘 아침부터 천천히 오르기 시작했어요. 오르다가 열한 시 사십오 분에 팔십사 점 칠오 달러 정도, 예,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였죠 그때. 그리고 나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지금은 팔십오 달러를 넘어 있는 상태죠. 네. 일단 유가가 먼저 그렇게 올랐고, 일본은행의 금리 동결 이후에 아, 미국채 이 년물 금리가 갑자기 일 점 공오팔삼으로 올랐어요. 네. 아침에 시작할 때, 우리나라 시작할 때 이 년물 금리가 지금 최근에 일 퍼센트를 넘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시작이 일 퍼센트를 넘어서 시작을 했어요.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 그 중앙은행 유가 오르고 중앙은행 금리 발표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그거 나오면서 열두 시 이십오 분에 어, 동시다발적으로 급락이 나왔는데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를 넘게 이렇게 한순간에 쑥 빠져버렸고, 일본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다가 거의 이 퍼센트가 빠졌어요. 오백육십 포인트가 빠졌거든요. 한 번에 이렇게. 뭐 일본은 경기가 좋다는데 주가가 왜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채권 시장에서의 발작, 오늘 그 이 년물의 금리 상승폭이 칠 퍼센트가 넘습니다. 칠 퍼센트. 예, 칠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그거 발작으로 인한 그런 영향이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중국이 또 올랐잖아요. 네. 아침에 일본도 일 퍼센트 오르고 중국도 일 퍼센트 오르고 이렇게 일 퍼센트씩 오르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보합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못 오르고 있다가 빠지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살짝 영 점 사 퍼센트 정도까지 밀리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일본은 마이너스로 끝이 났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못 오르고 있다가 더 내려온 거죠. 네. 그 이후에 반등 자체를 못했다. 오늘은 외국, 그 외국인의 선물 매도보다는 아침에는 기관의 선물 매수 그리고 주식 매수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 선물 매도가 나오니까 기관에서 한 천억 넘게 매수를 하고 있다가 삼천억이 한꺼번에 쏟아졌어요. 네. 코스피에서만 그렇고, 코스닥은 지금 현재 코스닥 쪽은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는데 십이월 이십구일부터인가요? 그때부터 지금, 지금까지 코스닥을 계속 팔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종목을 이렇게 많이 파나 이렇게 봤는데 거의 뭐 시가총액 상위 이십이 종목 중에서 매수하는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현재 거의 뭐 우량주, 코스닥 우량주 쪽으로 많이 팔고 있다. 그리고 중견기업, 좀 큰 사이즈를 팔고 있다라는 거죠. 네. 뭐 그런 거를 팔고, 일단 뭐 코스닥 매도가 많다라는 거는 심리적으로 좀 안 좋고, 그리고 오늘 코스닥 지수 하락이 더 크게 나타나니까 뭐 개인 투자자들도 뭐 더 안 좋고 이런 상황인데, 연쇄적으로 일단 그렇게 벌어졌는데, 어, 물가, 유가가 팔십오 달러까지 올라가니까 이제 또 물가에 대한 그런 공포감이 또 확산되는 게 아닌가. 예. 뭐 그것 때문에 빠졌다라고 보여지는데, 뉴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은, 어, 마틴 루터킹 그 추모일이기 때문에 휴장이었고요. 유럽 시장은 소폭 올랐어요. 소폭 올라서 끝났고, 인도 같은 경우는 계속 오르고 있고, 러시아 쪽이 지금 삼 일째 좀 빠지고 있는데 상당히 가파르게 빠지고 있는 중이긴 한데, 뉴스는, 어, 어제 미국의 바이든 국정 지지율이 사십사 퍼센트 최저치를 또 기록했다는 뭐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물가 그 인플레이션하고 그리고 경제 정책에 대해서 경제 정책의 불만이 육십이 퍼센트, 물가 불만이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또 나왔거든요. 네. 미국도 지금 물가로 이 정국이 상당히 좀 심각한 수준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 필요한 거는 인프라 법안 일조 칠천오백억 달러 그 법안, 그거 빨리 통과되는 게 제일 좋죠. 네.
그리고 영국하고 캐나다가 우크라이나에 그 대전차 무기를 지원을 했, 한다고 했어요. 네. 뭐 공격용이 아니고 방어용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는 독일한테 무기를 지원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승인해달라고. 예. 근데 아직 결정은 안 났고, 그리고 오늘 그 미국의 초당파 의원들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해가지고 무기 지원하겠다라는 식으로 전폭적인 지지를 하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원래는 러시아가 침공을 하게 되면 국제 결제 시스템, 그, 그 결제 금융망이잖아요. 거기서 러시아를 퇴출시켜버리는, 그러면 이란처럼 뭐 수출도 못하고 수출해도 돈이 이렇게 돈을 못 받는 그렇게 되는 건데, 그거를 원래는 하려고 했었는데 그거 제재를 삭제를 했다라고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뭐 일단 미국에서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유럽은 뭐, 어, 그 러시아의 주요 은행을 제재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네. 제재 수위가 낮아지면 침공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네. 그리고 유럽에서는 스페인이 그 유럽 연합의 재정 준칙이 있어요. 그 각국들이 지켜야 할 뭐 부채 비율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 지켜야 할 비율이 있거든요. 그거를 다시 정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독일 총리는 어, 칠천오백억 유로 기금이 있는데 굳이 지금 그런 재정 준칙을 완화할 필요는 없다, 뭐 이렇게 단칼에 거절을 하긴 했는데, 하여튼 논의가 필요하다고 계속 요구를 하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뉴스는 오늘 중국은 올랐는데 사실 지금 중국이 지금 걱정이거든요. 중국에서 악재가 나오지 않을까. 이게 이제 좀 문제였는데, 어제 뉴스가 나온 그 뉴스는 지금 최근에 미국의 뉴욕타임스, 그리고 파이낸셜 타임스, 그리고 씨엔비씨, 씨엔엔, 어, 이런 언론, 언론사들이 중국의 코로나 봉쇄 정책에 대해서 일제히 보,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산시성의 시안, 그리고 허난성, 그리고 저장성, 광둥성, 이게 다 지금 봉쇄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상하이, 다롄, 텐진, 선전 이런 쪽의 일부 지역을 폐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항만 쪽으로 봉쇄나 폐쇄가 넘어오게 되면 공급망이 더 악화된다라는 거죠. 공급망 해소가 된다라고 했는데, 이 지금 중국의 코로나 정책 때문에 봉쇄가 심해지게 되면, 어, 상당히 심각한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지금 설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춘절. 그 설날이 있는데, 설날하고 지금 그 베이징 올림픽 때문에 중국의 봉쇄가 더 강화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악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고, 무디스에서도 그거를 또 경고를 했고, 그리고 미국의 싱크탱크, 싱크탱크 유라시아 그룹이라는 데서도 이거를 경고를 했어요. 네. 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 시장에서는 제가 보기에, 어, 만일에 봉쇄가 돼가지고 뭐 항만에 이거 배가 이게 뭐 산, 선적을 못하고 배가 뭐 출항을 못하고 뭐 접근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큰일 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오히려 중국은 올랐잖아요. 네. 어제 중국이 빠진 그 뉴스 중에서는 그 중국의 부동산 개발 어, 업체 중에 매출 일 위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는 어, 좀 건전한 회사거든요. 헝다하고 다르게 건전한 회사인데 비구이 위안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전환사채 발행을 삼억 달러를 하려고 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수요가 없어가지고. 예. 그래서 채권을, 자기 채권을 대사는 천만 달러 정도 대사는 그런 걸 했는데, 어, 지금 조만간에 그 사억 달러, 그리고 한 칠월 달에 한 칠억 달러 정도 이렇게 채권 만기가 돌아오는데, 일단 가장 빠른 그 사억 달러의 그, 어, 채무 상환 금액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회사가 어제 팔 퍼센트 넘게 급락했거든요. 급락을 했는데 하여튼 뭐 이 부동산 관련돼 가지고, 예, 뭐 이런 게 안 좋은 거죠. 그리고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주가가 다 빠졌어요. 예. 빠졌는데 오늘 나온 뉴스는 중국의 국유 기업이 헝다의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 여러 개 중에 수십 개 중에 하나를 인수하는 첫 번째 사례가 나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하여튼 오늘 중국은 올랐잖아요. 어제 뭐 금리도 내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올랐는데 전혀 우리나라는 영향을 못 받았다. 네. 어, 일단 뭐 유가가 그 사실 뭐 예멘 공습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유가가 뛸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유가가 지금 딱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예, 팔십오 달러를 넘었다라는 게 지금 물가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게 만드는 거고, 그리고 일본에서는 성장률이 좋다, 예, 좋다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 물가 전망치를 영 점 구에서 일 점 일로 상향했는데 이게 상당히 작은 폭으로 보이지만 일본한테는 상당히 큰 수치거든요. 근데 이거를 발표를 하면서, 어, 기조적인 물가 상승 압박이 진행될 것 같다. 근데 일단 물가가 오르, 오르다가 안정을 찾을 것 같다라고는 얘기를 했지만 다른 뭐 금리 동결이나 아니면 완화 전, 완화 정책 이런 거는 전혀 변화가 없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여기 이 물가 부분에 대해서만 말이 바뀐 것 같거든요. 예. 하여튼 뭐 그거가 좀 영향을 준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오늘 엔화가 백십사 엔 정도, 최근에 이게 백십 엔 정도까지 빠졌다가 이게 계속 올라왔어요. 그리고 오, 올해 초에 지금 엔화가 백십육 엔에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러다가 이게 떨어졌다가 오늘 백십사 엔 정도에 있다가 이거 동결하고 나서 엔화가 오히려 약세를 띄었어요. 올랐거든요. 예, 올랐는데 위안화 같은 경우는 지금 육 점 삼오를 깨고 내려갔죠. 네. 육 점 사를 깨고 내려가면 좀 안 좋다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오늘 육 점 삼오를 깨고 내려갔어요. 중국 위안화는 강세고 엔화는 약세고, 우리나라는 오늘 천백팔십육 원까지 떨어졌다가 갑자기 천백구십일 원으로 환율이 오 원이나 갑자기 올랐습니다. 그게. 예.
오늘 한국은행에서 그 원화 약세 요인에 대해서 보고서를 냈는데, 지금 현재 원화 약세 요인은 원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다. 그거랑 중국의 의존도가 너무 높다. 네. 그리고 어, 포트폴리오, 외국인들이 포트폴리오 조정하면서 주식을 많이 팔았다라는 거죠. 그게, 그게 있고, 이게 일단 세 가지가 가장 큰 요인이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 쪽에 투자하는 어, 그거 때문에 조금 일부 영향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원화가 약세로 갈 만한 요인은 지금 이제 좀, 좀 중요해 보이는 게 지금 중국의 의존도가 높다, 원자재 가격이 높다. 이거는 지금 단기간에 해소가 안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원화 약세가 뭐 조금 진행되지 않을까. 근데 많은 분들이 환율이 떨어져야, 아, 떨어지지 않아야 환율이 높은 데 있어요. 우리나라는 수출을 하는 나라니까 좋지 않, 좋지 않느냐. 그리고 이제 환율이 떨어지면 우리나라 뭐 성장률도 크게 타격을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어, 생각을 하게 되시는데, 어, 한국은행이 이미 그거에 대해서 보고서를 예전에 한번 냈어요. 네. 환율하고 지금 우리나라 이 수출입 성장 이런 거하고 어, 연관성이 상당히 많이 줄어 있어요. 네, 크게 연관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이 지금 이렇게 올라 있는 게 어, 수출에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오늘 뭐 사실 에너지 솔루션이 청약을 시작했으니까 아침에 좋았잖아요. 예, 분위기가 좋았고, 어제 마감할 때 이렇게 선물 끌어올리는 거, 그거의 연장선상에 있어 가지고 괜찮았었는데, 어, 일본의 금리 동결, 이게 우리한테 더 충격을 준 거죠. 우리가 금리를 올려가지고. 네. 하여튼 뭐 금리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오늘 거래량이나 뭐 거래 대금이나 이런 게 크게 줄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 아까 뉴스를 보니까 에너지 솔루션의 청약이 네 시간 만에 이십 조를 넘었다고. 네. 그렇게 나왔는데 상당히 많은 돈이 그쪽에 들어가겠죠. 근데 시장의 유동성은 그렇게 뭐 거래가 그렇게 줄지는 않았다라는 건데, 일단 인덱스 상으로 시가총액이 칠십 조짜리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 들어오는 데 대한 공간을 만들어 줄 필요가 있거든요, 인덱스에서는. 그래서 이제 파는 건데, 지금 최근에 외국인, 오늘 외국인 코스피 매도가 없어요. 네. 매도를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매도를 안 하고 있는데 오늘 기관들이 매도를 많이 했어요. 심각한 게 건설이죠, 건설. 네. 건설이 오늘 뭐 다 빠졌는데, 예. 그거 지금 광주 붕괴 사태 때문에 가장 높은 수위의 그 처벌이 예, 가해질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규제가 엄청나게 엄격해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것 때문에 건설, 다른 건설 업체들까지 다 급락하는 그런 게 있었고, 이거 지금 다 기관들이 판 겁니다. 이게 건설하고, 그리고 제약을, 제약은 외국인하고, 어, 기관이 같이 팔았어요. 네. 제약은 사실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런 악재 외에는 지금 오, 신라젠에 대해서 오늘 발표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하여튼 뭐 그런 것 때문에 팔았고, 조선, 조선하고 운송, 오늘 자동차도 많이 빠졌거든요. 자동차가 지금 거의 한 칠 일째 계속 빠지고 있어요. 네. 빠지고 있는데 자동차가 좋아진다고 그러지 않았, 않았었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동차가 계속 빠지고 있다라는 거죠. 어제 나온 자동차에 관련된 해외 지표는 캐나다의 신차 판매, 뭐 십일월 달 지표라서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는데 좀 줄었어요. 십 퍼센트 정도. 네, 줄을, 줄긴 했거든요. 근데 그거 때문에 자동차가 빠지는 거는 아니겠죠. 네. 근데 지금 봉쇄, 중국의 봉쇄, 이게 지금 영향을 은근하게 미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조선 같은 경우도 지금 어, 그 인수가 불발되면서 계속 빠지고 있어요. 대우조선 같은 경우 수주 뉴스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 수주가 된 업체들도 다 계속 빠지고 있다. 그리고 화학도 빠지고 있죠. 네. 화학은 실적이 좋은 업체가 몇 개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유가가 이렇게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빠지고 있다. 오늘 뭐 유가가 올라가는데 상한가 치고 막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은 뭐 흥구 석유하고 한국석유 뭐 이런 것들만 올랐거든요. 네. 화학이 사실 빠질 그런 게 없어요. 지금 미국의 엑슨모빌이나 아니면은 어, 피엔지 뭐 이런 것들 잘 올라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만 또 이렇다라는 거죠. 화학이 빠지는 건 좀 이해하기 좀 어렵다라고 생각되는데 기관이 팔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서비스 업종, 예, 서비스 업종, 게임주들도 오늘 또 좀 많이 빠졌는데 그쪽으로 팔고 있다. 그러니까 거의 뭐 대부분의 업종을, 은행도 오늘 또 많이 팔았고, 금융은, 금융은 사고 있는데 은행은 또 많이 팔았고, 하여튼 뭐 전방위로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악재, 이 매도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지도 못한 금리 동결과 미국채 금리의 급등, 이것 때문에 네. 아, 뒤통수를 맞은 것 같습니다.
네. 어, 물가에 대한 공포감이 크게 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 심리 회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상태라면은 지금 사실 투자 심리가 회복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겠죠. 네. 이런 실타, 이렇게 꼬인 거를 풀기 위해서는 미국 쪽에서 저가 매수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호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반등을 끌어주는 그런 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중국발 지금 그 봉쇄, 그걸 지금 미국 언론에서 계속 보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 걸 보면 어 물가가 이제 뭐 좀 괜찮구나 이렇게 생각이 안 들 거라는 거죠. 뭐 일본은행에서는 공급망이 해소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본은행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긴 했지만 지금 나오는 뉴스들을 보면 투자 심리가 회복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지금 다음 주에 어 미국 연준 회의가 있습니다. 이십오일, 이십육일이 있는데 사실 이번 회의에서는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자산 매입 축소를 삼월까지 하고 나서 금리를 결정한다고 했으니까 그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한다라는 얘기죠. 네. 다만 그 연준 이사들의 어 뭐 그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그 회의하고 나서 연준 의장의 인터뷰가 있겠지만 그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는 거죠. 네. 좀 나아지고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 하는 건지, 아니면 어 좀 심각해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든지, 두 가지 중에 어떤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투자 심리가 회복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하락이 좀 더 커질 수도 있다. 오늘 그 미국 시장도 보니까 시가총액 백억 달러 이상의 주, 주식들이 어 평균 하락률이 이십팔 퍼센트가 빠졌어요. 이십팔 퍼센트가 빠지고, 그리고 그 이하의 기업들 거의 반토막 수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고. 네. 많이 빠졌거든요. 네. 많이 빠지고 있는데 민주당 바이든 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급락하고 있다라는 거죠. 주가도 빠지고 있고 지지율은 급락하고 있고 물가는 오르고 있고, 연준이 어떤 명확한 선택을 해줄 필요가 있는 타이밍이죠. 근데 외국인이 지금 현재 에너지 솔루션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매도가 최근 이틀 딱 매도했어요. 오천억 정도 매도했거든요. 그거 외에는 선물을 지금 사 일 연속 지금 육천 계약 이상, 육, 칠천 계약, 구천 계약, 육천 계약, 육천 계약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거의 삼조 원에 육박하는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사실 주식을 안 팔고 있는데 선물을 매도한다라는 거는 단기적인 이슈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단기적인 이슈. 그걸 기다리고 있는, 일단 매도를 했으니까 그걸 기다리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오늘 하락은 상당히 기분이 나쁜 하락이라서 이거 심리를 회복시키려면 뭔가 호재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기대할 수 있는 호재가 아, 없다는 거죠. 네. 다음 주 연준 회의밖에 지금 그때 뭔가 좀 희망적인 얘기가 나와주길 기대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늘 삼성전기가 많이 올랐는데 그 질문에도 그런 얘기 하셨는데 엠엘씨씨 가지고 얘기하셨는데, 엠엘씨씨는 지금 재고를 줄여가고 있는데 그게 지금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좋다라고 했는데, 오늘 삼성전기가 많이 오른 거는 그 일본의 엠엘씨씨 일 위 기업이 있어요. 무라타라는 회사. 그 회사가 후지라는 지역에 코로나 때문에 공장이 십오 일부터 가동이 중단된 상태라고 뉴스가 나왔거든요. 그것 때문에 올랐죠. 네. 오늘 코스피에서는 전기 오르고 삼성 에스디아이 오르고 삼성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오르고 그리고 에스케이 스퀘어가 올랐죠. 에스케이 스퀘어는 자회사 원스토어하고 그리고 어, 에스케이 쉴더스를 상반기 안에 두 개 회사를 어, 상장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엠에스시아이 지수 그거 조정하는 게 이월 초에 있는데 그때 기대감으로 미리 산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하여튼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은 겨우 그거 오르고 나머지는 거의 다 전멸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 뭐 대보 마그네틱이 또 올랐는데 그 백삼십육억 탈철기 공급 계약을 또 맺었어요. 이게 어 일 년 매출의 거의 팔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양인데 상당한 양이죠. 지금 최근에 계약이 계속 늘고 있잖아요. 오늘 많이 오르다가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상승을 유지를 했다. 뭐 이쪽 계속 오르고 있고, 그리고 삼성이 삼성봇이라고 로-, 삼성에서 만드는 로봇의 그 상표를 미국하고 캐나다 특허청에 이미 등록했다. 그런 뉴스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뭐 이렌시스, 티라유텍, 그리고 뭐 알에스 오토메이션 뭐 이런 것들, 네, 옛날에 삼성과 로봇 부품을 공급했던 그런 회사들이 오늘 급등하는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뭐 제이스텍이라고 뭐 이거 백사십이억 진단 키트, 어, 제조 장비 공급 계약 뭐 이런 것도 있, 있긴 했는데, 뭐 오늘은 뭐 사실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고 오늘 뭐 거의 다 빠졌으니까 너무 심하게 빠져가지고 거의 뭐 지금 뉴스를 쭉 보면 신저가, 오십이 주 신저가, 일 년 중에 신저가를 기록을 하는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어요. 어, 거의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많이 빠진 건 오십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거든요, 지금. 네. 근데 이게 뭐 단기적인 오늘 하락은 사실 아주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데 투자자들한테는 너무 충격이 큰 거죠. 오를 수 있을 때 좀 올랐으면 이거 빠져도 견딜 수 있는데 지금 이런 하락은 견디기가 너무 힘이 드는 거죠. 네. 하여튼 뭐 에, 그 에너지 솔루션의 청약이 끝나고 자금이 좀 이게 풀려가지고 수급의, 어, 맥이 좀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매우 힘들고 긴 하루였는데, 아, 내일은 정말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널 한눈에 알아봤어.
내 투자 성과를 한눈에 척. STEPS.